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아피의 게임 가이드입니다. 게임을 하며 의욕을 유지하도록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계속해서 소개합니다. 주술회전 팬텀 퍼레이드 캐릭터 공략. 이번에 소개할 캐릭터는 이누마키 토게입니다. 이누마키 토게는 원작에서 사실 매우 강한 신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주인공 이타도리와 제닌 마키와 비교하면 과연 이누마키 토게는 게임에서 한판 뒤집을 수 있을까요? 그의 존재감을 되찾을 수 있을까? 계속해서 살펴보자. 먼저 그의 스킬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누마키의 첫 번째 스킬은 단일 대상에게 술식 피해를 주고 자신의 체력을 삼 퍼센트 소모합니다. 두 번째 스킬은 적에게 두 턴 동안 취약 디버프를 부여하고 자신의 체력 오 퍼센트를 소모합니다. 스킬 삼. 이누마키의 체력을 십사 퍼센트 회복합니다. 네 번째 스킬, 즉 궁극기입니다. 적에게 단일 타겟 술식 피해를 입히고 그리고 자신의 체력을 십이 퍼센트 소모합니다. 패시브 스킬은 아군이 치명적인 피해를 입을 때 그 공격은 무효화됩니다. 이 효과는 한 번만 발생합니다. 또한 턴이 시작될 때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자신의 십 퍼센트의 생명력. 여기서 특별히 언급할 점은 이누마키의 스킬이 자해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하지만 자해로 죽지는 않아요. 자기 자신이 죽지 않아요. 마지막 한 방울의 피, 반드시 적에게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아직 숨이 붙어있는 한 모두가 살아서 클리어할 수 있어요. 이누마키 토게의 스킬을 이해한 후에 이제 획득 방법 및 추천 뽑기. 이누마키 토게는 상시풀에서 뽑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행속성의 이누마키 토게는 하나의 선택지입니다. 꼭 필요한 캐릭터는 아닙니다. 물론 이누마키를 좋아한다면 뽑아도 돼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자동 전투, 그 속성의 이누마키 토게도 매우 적합합니다. 속성의 이누마키 토게, 가장 중요한 스킬은 스킬 이의 취약 디버프, 그리고 그의 패시브 스킬, 빙사의 팀원을 한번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앞서 말한 것처럼 필수적인 카드는 아닙니다. 기능성 면에서 보면 쓸만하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출력 면에서 보면 그는 출력형 캐릭터는 아닙니다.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행속성의 이누마키는 하나의 선택지입니다. 하지만 자동 전투의 스킬 사용 논리 때문에 필살기 외에는 회복 스킬을 우선 사용하고 그 다음이 버프나 디버프입니다. 그래서 자동 전투에서는 행 이누마키가 쓸만합니다. 회상 부분에서는 행 이누마키를 하루의 소원, 팀 전체의 체력을 회복시켜줍니다. 또는 상호 신뢰를 사용하여 팀 전체가 받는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누마키의 전장에서의 기능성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팀 구성 측면에서는 다음과 같이 구성할 수 있습니다. 나나미, 이누마키, 카이토, 장미는 보조 역할로 뒤에 배치합니다. 이런 조합 논리로 보면 나나미는 팀원의 공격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누마키는 빙사의 팀원을 한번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취약 디버프를 걸 수 있습니다. 카이토도 팀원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행장미는 주로 공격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장미의 체력이 약하기 때문에 두 명의 보호 캐릭터를 배치하고 행장미가 적에게 타겟이 되면 정말 쉽게 죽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위의 내용은 오늘의 소개입니다. 오늘의 인터페이스는 일본어 버전이지만 올해 글로벌 버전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번째 중국어 인터페이스가 제공될 것입니다. 현재 예약이 가능합니다. 만약 원하신다면 주술회전 환영야행, 더 많은 우회로를 피하기 위해 혹은 더 많은 캐릭터 공략. 저는 계속해서 영상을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여러분께 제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